봤을 때 미래로 봤을 때는 그 뭐 마지막 이제 내연기관 아주 잘 만들어진 거.
네. 몇 종은 아마 주목을 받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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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그런 가치로 하나 소장해 보는 건 어떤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어. 그 소장하실 때 몇 가지 팁을 드리면, 어, 흔한 대중 모델의 특별판, 기념판은 가치가 전혀 없고요.
예.
뭐가 이제 가치가 있냐면 십이 기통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아, 십이, 지금 십이 기통이요?
십이 기통. 네. 그러니까 십이 기통이 보존 가치가, 그 지금은 신차를 사시려면은 엄청 비싸게 주셔야 되는데 요거 잘 관리된 거를 하나 보관을 해주는 거 괜찮고요.
파는 게 있나요? <laughs> 지금 십이.
네.
아, 네, 중고차로 해서.
네, 그 다음에 미국차 같은 경우에 팔 기통.
네.
네, 요 정도에서 기념비적인 모델 선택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 외 모델들 중에서는 뭐 딱히, 예. 그러니까 내연 자동차의 기념이 될 만한 게 사실은 이제 기술의 끝판왕이라고 하는 게 팔 기통하고 십이 기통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차들이 가치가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뭐 데몰리션 맨이라든지 이때 나왔던 헐리우드 영화에 보시면 미래 상정을 해서 보통 구이팔,
음.
아, 예.
십이 기통 뭐 이런 거 보면 진짜 차는 이거지 하면서 그때 당시에 그 오래 잘 보존된 차를 타면서 막 액션하는 장면 나오잖아요. 아마 그게 실제로 그렇게도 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 기통, 육 기통 이런 시대에 맞춰서 환경에 맞춰가지고 어쨌든 있는 기술을 계속 이렇게 줄이고 줄이고 해서 막 약, 약 쓰듯이 막 출력 빼는 것들은 사실 오래 보존해도 가치가 있다고 보긴 좀 그렇고, 환경이라고 관계없이 마음껏 출력을 내고 마음껏 엔지니어링이 펼친 모델들, 네, 이런 모델들은 가치가 있다고 봐야죠.
음. 저희 아들이 이제 둘째가 다섯 살인데 걔가 커서 차 살 때는 그럴 거잖아요.
네.
예? 차에서 불을 뗐다고요? 막 이럴 거잖아요.
그렇지. 어.
<laughs> 아니 여기다 폭발을 일으켰다고요?
기름을 뗐다고?
근데 이제 예, 예, 그럴 때 그 잘 만들어진 내연기관 차를 보여주면서 기름을 가지고 우리 그 우리들이 이렇게까지 잘 다뤘다.
에이, 아빠 뻥이 심한데? 이제 그러겠지. 네. 그렇죠. 네.
이렇게까지 안정적이고.
그럼요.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배터리 다루는 것보다 이 석유, 가솔린하고 디젤 다뤄서 차 만들어서 가게 하는 게 더, 더 놀랍고 더 황당한 발상이야, 이게.
더 힘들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이 안에 지금 조용해서 그렇지 내연차 같은 경우에는 일 초에 몇 번 폭발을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요.
<laughs> 움직이는 작은 폭탄을 지금 타고 다니는 건데 이게 사람들이 걱정도 안 해요. 그러면서 배터리에서 불 날까봐 노심초사하는 사람들 보면 웃겨 죽겠어. 빈도나 발생 확률을 놓고 보면은 내연차에서 불날 확률이 훨씬 높거든, 구조적으로.
당연하죠. 당연하죠.
더군다나 뭐 오일 새고 뭐 내, 배기가스 뜨겁고 그러면 그러다 보면 정비 안 된 차는 불 많이 나잖아요, 또.
아니, 오일도 불 붙이면 불 붙는 게 막 질질 새는데 사람들이 이래.
실제로. 음.
오일 또 새네? 그러고 생각, 신경을 안 쓴단 말이지. 익숙하니까 그래요. 근데 전기차는 조금만 이게 뉴스가 나와도 어, 나 전기차 어떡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이제 이모님이 연세가 좀 있으신데도 운전을 제법 하세요.
네.
전기차 샀다니까 그거 불나면 큰일 난다던데 그 얘기부터 하세요.
네.
그러니까 본인들의 차에 얼마나 엔진이 총체적인 난리를 피는지를 몰라. 진짜 이게 막 난리 버거짓도 아닌 걸 수 백삼십 년 동안 엔지니어들이 막 이걸 감싸고 감싸고 누르고 눌러서 운전자가 전혀 느끼지 못하게 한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이 내연 자동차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실제로 진짜 대단한 건데 이게 사라진다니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또 생각해보면 우리가 자동차 외에는 내연기관을 어디다 쓴단 말이에요. 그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공원에서 이 내연기관으로 움직이는 전기톱 같은 거 하나만 돌아도 공원 전체가 막 환장을 해요.
음. <laughs>
<laughs> 아, 소리에다가
공사하냐고 시끄럽다고 막 그러겠죠.
냄새는 또 얼마나, 거기에는 촉매도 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음기도 없어요. 그러니까 난리 버거지다. 근데 전기 모터라면 얼마나 조용해요. 그러니까 지금 일상생활에서 내연기관을 쓰는 건 아주 극히 전기가 공급되지 않은 지역을 위해서 한정적으로밖에 쓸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만 활용되고 나머지는 다 전기 모터를 쓴단 말이에요. 전기 모터가 구동되는 모든 전자제품이나 장치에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전기가 공급되는 지역에서는 항상 전기 모터를 쓰죠.
전기 모터가 없으면 이 세상이 멈춰요.
예, 예.
발전도 안 돼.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생각을 해보면 전기차가 나오는 게 진작에 나왔어야 되고 이게 맞아요. 일로 갈 수밖에 없는데 문제가 배터리인 거고 그 배터리 발전을 막았던 게 내연 자동차예요.
배터리. 맞아요.
기름, 이 석유 재벌들이 카르텔이라 그러잖아요. 담합해가지고 전기차 막 개발해서 지엠에서 EV1 개발하면 그거 막 거대 자본으로 돈 줘가지고 그 엎어. 결국 지엠이 자기 손으로 엎은 거 아니에요. 그게 잘 발전을 했었으면 그 납산 배터리를 사용했는데 거기서 니켈 수소, 리튬이온 했었으면 지금 벌써 쫙 깔렸을 거예요.
그러니 쫙 깔렸겠죠. 그렇겠죠.
지엠이 또 최신 기술에 또 그때 당시에 지엠이 내연기관을 가지고 있는 그 동기형 모터의 기술도 가지고 있었고 그것도 개발해서 특허를 가지고 있었어요.
음, 음.
그걸 엎고 나니까 이제 그거를 스미토모랑 같이 개발을 했다가 야, 야, 너 가져버려 하고서 버린 거예요.
지엠은 뭐 남 좋은 일 시키기 대명사 아닙니까?
대장이죠? <laughs>
<laughs> 기술 개발 자기네들이 다 하고.
네.
그래서 제너럴 모질이. <laughs> 그게 지엠이에요.
모질이요? <laughs> 모질이가 개발한 것 치고는 훌륭한데.
아, 그러니까 이제 사업에서 모질이고, 예, 그 기술력에 있어서는 말도 못해요.
아, 사업이.
그 magnetic ride control도 제일 먼저 개발을 했는데, 그걸 제일 먼저 개발해놨으면 콜벳에서 넣어야지.
그렇죠. 음,
그걸 세단에다 넣어.
음,
캐딜락에다 그걸 넣었단 말이에요.
지금 콜벳에 한참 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걸 지금 와서 넣고 있고. 그래서 모질이라는 거야. <laughs> 이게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지 기술 개발은 진짜 잘하는데 이걸 마케팅적으로 활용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컬러의 다양한 디자인을 보는 것도 다 GM 덕이에요. 포드에서 헨리 포드가 사람들이 검은색을 제일 좋아하고 이거를 <laughs> 선호한다며 이렇게 우기는 거야. 왜냐하면 검은색 도료가 제일 빨리 마르고 제일 저렴했기 때문에 원가를 낮추기 제일 좋았어요. 포드 T를 다 검은색 같은 디자인으로. 그러니까 막 자동차 가격 오분의 일, 막 팔분의 일로 줄여서 일 년 벌면 차 구입할 수 있게 해줬단 말이지. 그때 제너럴 모터스에서 야, 우리 반대 전략으로 가자. 우리는 커스터마이징을 시켜서 디자인, 컬러 선택할 수 있게 해주자.
음,
고객들이 포드 T만 하니까 아니 맛있는 것도 한두 번 먹어야지. 맨날 먹으면 식구들이 뭐라 그래요. 또 그러잖아. 그래서 지엠에서 최초로 디자인을 공모를 했어요. 자동차는 원래 엔지니어가 디자인까지 다 했단 말이지.
네, 네.
그런데 패션계 그리고 또 광고계 디자인을 모집을 했어. 자동차도 니들이 해라. 그래가지고 디자인을 해서 컬러를 다양화시키고 그래서 나온 게 텐핀이에요. 막 세계를 막 뒤집어놨지.
그- 그러니까요.
예. 근데 지금 GM 디자인 보면은 제일 욕먹어. <laughs> 이게 뭔 일이야. 그 디자인의 원조, 기술의 원조인데 사람들이 지엠을 생각할 때 지엠이 무슨 기술이 있어? GM 차는 다 이상해.